선생님이 길운명리에 들어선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우리가 서로 귀한 인연으로 만나 천복의 문이 열렸다는 것을요. 이제 고생은 끝났습니다. 황금대운에 올라탈 일만 남았습니다. 다가오는 병오년은 선생님의 세상이 될 겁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 말띠 어르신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운세는 연중 마감과 내년 기회 구상을 위한 강한 의미를 띤 기간입니다. 말띠는 본래 밝고 역동적이며 변화 에너지를 신속 포착하는 띠입니다. 움직임 풍부하고 감각 예리하며 아이디어 떠오르면 즉시 실행하는 동력이 강합니다. 특히 갑오생은 목재 생명력과 말띠불 에너지가 결합해 삶에서 타인 이상 바쁘고 다수 사안을 자율 감당하며 살아온 분들이 많습니다. 이 기질은 매력 많으나 피로 쌓임도 빠르며 연말되면 내면 소모가 커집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화염 에너지가 새해로 나무 에너지 가진 갑오생에게 정서 부담과 신체 피로가 동시 방문할 수 있었던 해입니다. 불과 나무 충돌 잦았을 연말 십이월 무자월은 수장 에너지가 강해 흩어진 정서를 여유 정돈하고 신체 내면을 안락하게 가라앉히는 패턴 만듭니다. 이 기간은 신문 여는 게 아니라 기반 강화 기간이며 내년 변화 기회를 위한 내면 삶 재배치에 중대 의미 가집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망 하나씩 댓글에 적어주시면 매일 기원 올리겠습니다. 갑오생 말띠는 본래 한 곳 장기 머무름보다 움직이며 에너지 충전하는 성향입니다. 타인 만남, 신규 자극, 계획 세우기, 실행하며 성취 느끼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십이월 무자월은 이 활기 움직임을 잠시 정지시키고 걸음 늦추며 지난 시간 여유 회상하게 만듭니다. 말띠에게 이 고요는 초반 어색할 수 있으나 고요 속 평소 미포착 감정사고가 부각되고 삶 우선순위 재정렬되며 내면 기피로가 해소되는 과정이 자연 일어납니다. 수장 에너지가 말띠 불성향 가라앉히며 내면 균형 회복시키는 패턴 강합니다. 가정운은 포근 에너지 확산 기간입니다. 말띠는 외형 활발 밝으나 내면 세밀 정 깊습니다. 가족 위에 애쓰고 희생 많고 말 미표현 마음도 많았을 텐데 십이월에는 이 감정 자연 전달되고 가족관계 부드럽게 정돈됩니다. 특히 자녀 유대에서 속마음 확인 소통 오가며 미룬 이야기 걱정 있었다면 이 기간 편안 풀릴 가능성 큽니다.
내면 포근하게 하는 일 자주 생기고 연말 분위기 무자월 잔잔 에너지 맞물려 집안 분위기 안정되며 생각 이상 안락 시간 보낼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정돈 일어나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타인 좋아하고 신규 유대 쉽게 만들지만 피로도 많습니다. 이 기간에는 안 맞는 사람들 자연 거리 생기고 어르신 진심 주는 이들만 남는 흐름입니다. 강제 유지 부담 유대 있었다면 무자월 부드럽 단절 일어나며 내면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어르신 진심 아끼는 이들 유대 더 깊어지며 그속 신규 안정감 얻습니다. 관계정돈 과정 상처보다 치유 에너지 강합니다. 재물운은 안정 내 회복입니다. 갑오생은 금전 감각 좋고 재정 전략 세우는 재능 뛰어나 안정 흐름 유지 편입니다. 하지만 나무 에너지 변화 좋아 움직임 많아 지출 증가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십이월 무자월 소비 줄고 지출 안정되며 불효 유출 돈 흐름 정돈됩니다. 금융 서류 연말 결산 보험 검토 기존 계약 확인 작업 매우 유리하며 실수 없이 깔끔 마무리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금전대 유입 아니지만 재정 안정되고 내년 기반 단단 마련되는 은은 회복 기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내면 신체 함께 휴식 필요 기간입니다. 말띠 활동량 많아 관절 다리 요추 자주 피로하고 갑오생 특히 내면 에너지 신체 영향 큽니다. 십이월 무기력보다는 휴식 신호 강하게 나타나 쉬는 시간 충분 확보가 건강 큰 도움됩니다. 수면질 유지 식습관 가볍 관리 신체 온기 유지만으로 건강 흐름 크게 안정됩니다. 내면 편안 만드는 활동 예 산책 음악 감상 가벼운 취미 신체 피로 동시 풀어주는 효과 가져옵니다. 일과 사업은 속도 줄임이 큰 행운 부릅니다. 말띠 평소 속도 내야 에너지 살아 흐름 타는 분들 많지만 십이월 무리 추진 오히려 손해될 수 있습니다. 진행 중 업무 차분 마무리하고 신규 계획 계약 내년 넘기는 게 좋습니다. 지금 결정 시기 아니라 판단 기준 세우고 기반 다지는 기간입니다. 내년 말띠 에너지 강상승하니 현재 고요 한 걸음 후퇴 내년 크게 열기 위한 숨고르기 이해하면 됩니다. 십이월 무자월은 갑오생 말띠에게 지난 시간 회상하고 내면 비우는 기간입니다. 비워야 채워지고 멈춰야 달릴 수 있는 흐름이니 강제 움직일 필요 없습니다. 내면 편안하고 감정 안정되면 내년 기회 자연 어르신 다가올 것입니다. 을사년의 마무리 기간을 포근하게 잘 정돈하면 다가올 해의 행운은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올해 마음의 고단함과 동요의 순간이 있었겠지만 마지막 기간을 안정되게 마무리려는 그 의지 자체가 이미 행운을 불러 모으는 씨앗입니다. 무턱대고 마무리를 강조하는 게 아니라 올해의 에너지를 깨끗이 청소해야 내년의 긍정 에너지가 틈새 없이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심정을 약간만 풀어주고 가정을 정돈하며 인연을 온화하게 재배치하면 내년에는 밝은 기회와 풍부한 재정, 따뜻한 유대가 자연히 어르신 곁으로 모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행운의 문턱입니다. 그럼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감사합니다.